영국 언론지 기브미스포츠에서 세계 최고의 축구선수 탑 열다섯 명을 공개했습니다. 손흥민 선수는 탑 십이 위에 선정되었고 호날두 선수는 십삼 위로 선정되었습니다. 알 나스르로 이천이십삼 년 이적했음에도 꾸준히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호날두 선수입니다. 사우디 리그에서 최다 득점을 하며 서른여덟 살 나이에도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활약하고 있죠. 손흥민 선수는 우상으로 여기는 호날두 선수보다 높은 순위라서 손흥민 선수에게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네요. 기브미스포츠에서 선정한 기준은 세계적인 수준으로 인정받고 존경받고 일관성이 있는 선수를 기준으로 했습니다. 골, 어시스트, 클린시트, 만능 플레이어로서 경기에서 얼마나 많은 능력을 보여줬으며 경기에 영향력이 있었는지가 필수적인 사항이라고 했습니다. 일 위는 맨시티 엘링 홀란입니다. 지난 시즌 맨시티로 이적해 팀의 트래블을 이끌었고 이번 시즌 득점 일 위를 달리며 활약하고 있죠. 맨시티는 프리미어리그 우승, 에프에이컵 우승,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우승까지 이뤄낸 클럽입니다. 손흥민 선수는 해리케인이 떠난 토트넘 공백을 사람들에게 좌측 윙 또는 스트라이커 능력을 증명했습니다. 기브미 스포츠에서는 토트넘은 아직 트로피를 차지하지 못하고 있지만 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최고의 포워드 중 한 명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최고의 리그, 프리미어 리그에서 손흥민 선수의 기록을 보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. 손흥민 선수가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그날까지 응원합니다. 축구의 감성 더하기 봉블랑이었습니다.